자, GOMTV MSL 시즌 투의 결승전을 앞두고 지금 미리 보는 중 결승전, 아, 결승전 프리뷰를 함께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컨셉을 좀 잡아보고 전설의 프로토스를 물리치고 여기까지 올라온 두 선수, 서로 이제 박정석 선수, 강민 선수를 맞상대했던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에, 또 현재 가장 강한 프로토스를 물리치고 올라온 이 두 선수, 또한 박영민 선수를 예, 꺾었던 선수, 또 어, 김택용 선수는 또 안기호 선수와의 경기에서 또 멋진 모습을 또 예, 지난 칠월 구일에 어, 팔진도에서 보여준 바가 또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현존하는 또 최강의 또 프로토스들을 물리치고 올라온 프로토스 중에서도 걸러져서 MSL 결승에서 그 중에서도 가장 최고의 잘, 어, 프로토스를 뽑는 당대 최강의 어떻게 보면 이제 플레이어를 뽑는 자리에 올라와 있는 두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 예.
예, 실제 최강자는 딱 한 명이죠.
그렇습니다.
예.
두 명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이 두 선수는 예, 바로 이틀 후에 맞붙게 되겠습니다. 이천칠 년 칠월 십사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에 서울 어린이대공원, 바로 내일 모레가 되겠죠. 도마톨에서 가수 아, 비밀번호 사팔육과 연애조건으로 또 에, 정말 노래 들어봐도 참 좋습니다. 예, 뛰어난 가창력을 인정받고 있는 윤아와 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왜 웃으시죠? 노래 좋던데요.
네. 네.
네.
좋아요. 예.
예. 그 현장에서 윤아를 또, 예, 윤아의 음악을 라이브로 실제적인 가창력을 여러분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최강의 플레이어, 최강의 프로토스를 확인할 수도 있겠고요. 자, 이제 아, 마지막 경기입니다. 지금까지 두 선수는 딱 한 번 맞붙었습니다. 상대 전적은 송병구 선수가 앞서가긴 합니다만, 그래서 오히려 이렇기 때문에 두 선수의 경기에 대한 그 궁금증이 더 증폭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자, 이 두 선수가 맞붙은 유일한 경기를 여러분께 공개해드리도록 하죠. 네, 아, 역시 이때도 멀지 않은 과거입니다.
자, 빨간색과 주황색입니다. 주황색은 송병구 선수,
네.
오월 이십일일이었습니다. 어, 신한은행 프로리그 이천칠 전기리그 송병구 선수와 김택용 선수, 삼성전자 칸과
우측 빨간색은 김택용 선수, 랩은
진짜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 미츠기비시 히어로의 신백두대간에서의 경기.
예, 최고의 매치업이 아니, 아닐 수가 없죠.
바로 이렇게 김택용 선수가 한시를 가져가고 송태경, 어, 송태경 선수예요.
진짜 김택용과
<laughs> 송병구 선수가
네.
예.
최근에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 보고 싶은 선수의
일곱 시를 가져간 가운데 경기가 이제 진행되고 있던 모습이었습니다.
예.
매치도 어떻게 보면 그러면 저는 이
예.
참, 예, 기대가 된다는 제 목소리가 <laughs>
송병구, 강민, 김택용 세 선수를 어떻게 떠올리면서 만들고
예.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을
들리니까 참 어색한데, 예,
예.
하시겠고 지금 바로 그런 모습입니다.
실제, 실제 저때 분위기가 그랬죠. 예,
예.
그랬죠.
네.
이때, 이날 만들어질 수 있는 최고의 매치업이, 예, 바로 만들어졌고, 음, 김택용과 송병구.
신백두대간에서 첫 프로토스전 이천칠 년 시즌 첫 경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김택용 선수는 최근 승리를 거둔 적이 있습니다.
네. 신백두대간에서 서로 간에 가지고 있는 스코어도 그다지 아, 별반 차이가 없었고,
이천육 년 이긴 하지만 그래도 얼마 되지 않은 그런
그렇죠.
그리고 이제 첫 맞대결이었기 때문에 이제 뭐 중계하는 입장에서나 아니면은 이제 바라보는 입장에서도 기대가 안 될 수가 없는 그런 경기였죠.
시기에 오영종 선수가 준비했는데 물량 뽑는 게 진짜 장난이 아니었거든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예.
그때는 사실상 이번 GOMTV MSL 시즌투의 결승전이 송병구 선수와 김택용 선수가 될 거라는 예측은 불가능했지 않았겠습니까?
일이었어요. 예, 그러면, 그러면서 이제 역전한 그런 이병정. 네.
이게 차마 못했죠, 사실.
예, <laughs> 차마.
예. 그랬었는데 송병구 선수와 김택용 선수가 드디어 아주 다전제 승부 그리고 가장 높은 위치에서 맞붙게 됐다라는 아, 사, 사실이 또 새삼 또 실감이 납니다, 지금.
네.
네.
더군다나 예, 요즘 팀 단위 경기 이 프로리그에서 가장 강력한 포스를 자랑하는 것이 삼성전자칸과 또 MBC 게임 히어로 아니겠어요?
송병구 선수.
또 대표, 대표
예.
그렇죠.
주자. 이게 다 맞물려 돌아갑니다.
다 그런 거예요. <laughs> 확실히. 예, 진짜 개인 리그에서 잘하는
예.
그런 마인드, 그런 마인드 왜 지금
선수, 예, 프로리그 잘하는 선수, 예, 뭐, 따로 구분 지을 필요가 없어요. 예, 여기서 잘하면 저기서도 잘하는
네.
네, 아직 본 것도 아닌데.
거고, 예, 확실히 송병구 선수와 김택용 선수가 그것을 증명해 보이지
거랑 상관없다 이거였어요, 송병구 선수는. 네.
한 넘은 것도 아니고.
않았습니까?
그러니까요.
바로 이제 사십육 시간 뒤에 치러지게 될, 예, 결승전에서 다시 한번 증명해 보이겠죠.
뭐 어디다 전진기에서 하던 말던 이런, 이런 이 선수를 쓰자면 상관이 없다라는 생각이죠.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자, 분명히 아마 두 선수가 서로 이 결승전에 대한 준비를 할 때 이 경기를 머릿속에 지우지는 않았을 거예요.
제로 파일 예. 파일을
예.
예, 그렇죠.
한 선수는 이긴 기억이고 한 선수는 패배한 기억이기 때문에.
예.
예.
저건 어떨까요?
그래서 송병구 선수가 또 이날 경기를 얘기를 하면서 내가 이겨본 경험도 있고, 예, 그래서 진짜 자신 있다, 예, 이런 얘기를
아.
예, 저희는 이제 알아도
하지 않았습니까?
네.
예.
김택용 선수는 또 이게 나름대로 좀 도발을 당한 것이나 다름없어요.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입장이 바뀌었어요, 이제.
네.
예. 그래서 이제 뭐 아주 승부욕이 강한 게이머 입장에서는 바로 그런 얘기 꺼낼 때마다 이렇게 이마에 핏줄이 이제 <laughs> 빠직하고 이제 쓸 수 있는데,
저도 주변에 많아서 가 다닥다닥 쉽진 않을 거예요.
그렇죠.
김택용 선수는 뭐 굳이 상관없다는 듯이 그래도 삼 대 영이다 라는 얘기를
어, 이거
<laughs> 예, 그렇죠.
시종일관 예, 하고 있어요.
뭐, 인터뷰 내용을 잘 들어보면은, 송병구 선수는 김택용 선수에게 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 뭐 별 의미 없어라고 생각을 한 모양입니다. 예.
네.
김택용 선수는 뭐 별로 신경 안 쓰고 삼 대 영, 예, 뭐
zealot이 충분히 나올 것이기 때문에
예.
어쨌거나 삼 대 영, 예,
네.
아마 빈틈이 보인다고 하더라도
이런 얘기만 하고 있거든요.
상대방이 뭐 스타일을 알고 리플레이를 몇 개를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뭐, 어, 경기 운영 방식을
양 선수 모두 과감하게 단행을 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뭐라는
다 꿰뚫었다고 하더라도 나는 그래도 삼 대 영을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이제 김택용 선수고, 송병구 선수는 이런 경기를 해냈고 게다가 이제 분석도 많이 했으니까 나는 질 이유가 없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것도 있고 지금 probe가 잡히면 절대 안 됩니다. 이 probe는 dragoon 나올 때까지 버텨야 돼요. 예, 그러니까 김택용 선수는 우승했을 때, MSL 우승했을 때 진짜 probe가
예, 그때 이 방금 그
네.
야, 어떻게 저렇게 오래 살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예.
인터뷰에서도 김택용 선수는 프로토스로서 그동안 참 많은 프로토스 유저분들을 위해서 풀어낼 일들이 많다,
예, 있거든요. 컨트롤이 발군이었었거든요. 여기 nexus pylon입니다.
네.
이제 김택용 선수는 nexus, 송병구 선수는 가스.
해야 이루고 싶은 게 많다라는 욕심을 밝혔었거든요.
예.
더군다나 이 선수들의 이야기 참 공교롭게도 조지명식에서부터 이 두 선수 이야기는 시작되는데 결국은 끝에서 결말을 보게 됐네요.
보고 있어요. 보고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zealot 나오는 그런 타이밍만 봐도 어, 이거 자원 어디다 썼지라는 생각을 하게
예.
그렇죠.
되고요.
예.
그런 하나의 스토리를 쭉 처음부터 끝까지 생각을 해보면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참. 예, 그리고 송병구 선수는 이번 시즌 사연도 참 많았어요.
예.
예, 마재윤 선수에게 패배를 하면서 사실은 탈락이었는데 또 이제 와일드카드 결정전이라는, 어, 그런 그 뜻하지 않은 공석이, 예, 생겨서 그런 리그를 치러야 했고, 거기서 살아남은
probe 살리는 거 보세요.
예.
유일한 선수 아니겠습니까?
네.
살아남아서 결국 팔 강, 사 강을 거쳐 결승까지 올라온 선수라 감회가 남다를 거예요. GOMTV MSL 시즌 투는 아마 평생 기억에 남는 리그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죠. 예.
네, 김, 그런 그 좀 요소를 생각을 해보면은, 예, 확실히 김택용 선수보다
그렇죠. 이 선수가
아,
송병구 선수의 행보가 훨씬 드라마틱했죠. 이런 상태에서 만약에 김택용을 꺾고 우승까지 차지한다 이러면은 정말, 어, 아주 두고두고 회자될 만한 그런 그 리그에서의 행보다라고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앞으로 이 와일드카드 결정전이 뭐 많이 나오지는 않을 것이고 또 나, 나와서 바람직함은 없습니다만 MSL 결승전 오시면 <laughs> 와일드카드 결정전을 걸쳐라 이런 얘기가 또 징크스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예. 네.
그렇죠. 김택용 선수가 먼저 전략을 실행을 했고요. 그리고 교대, 예. 정보전에도 앞서고 있는 것 지금 바로 현재 상황입니다.
자, 한 걸음 물러서고 있는 송병구 선수고요.
아, 김택용 선수가 좀 더 거칠게 밀어붙이고 역시, 역시나 이제 앞선 경기에서도 그랬지만 송병구 선수는 일단은 상대방을 끌어들여요.
습니다만. 네.
자신의 틀 안으로.
음.
틀 안으로 끌어들여서의 전투는 절대 안 집니다. 그러니까 김택용 선수는 그 틀을 좀 계속 벗어나기 위해서 예, 독특한 경기 운영을 해야 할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송병구 선수는 예, 확실히 이제 상대방을 좀 끌어들이고 자신 남보다 어, 한 발짝 더 빠른 확장 그리고 한 발짝 더 빠른 테크를 선택을 해서 상대방이 공격을 오도록 그리로 끌어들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예, 참 그리고 또 공교롭게도 두 선수가 딱 한 번 맞붙었다라는 거. 예, 이게 또 참 결승에 대한 기대감을 증폭시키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상대 전적 차이가 이렇게 이렇게 벌어져 있으면은 아무래도 어느 선수가 우위에 있다라는 걸, 어, 좀 말씀드리기가 쉬운데, 예, 분명히 또 그 상대 전적이라는 것도, 어, 선수들의 어떤 심리 상태에 영향을 미치니까요. 그런데 딱 한 경기면 이건 뭐, 예, 사실, 음, 참고 수준만 될 뿐 이것을 근거로 한 분석 이런 건 안 나와요.
그렇죠.
네.
예, 예.
한 경기네요. 네. 자, 뭐 두 선수의 머릿속에 들어가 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 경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스스로 정리를 서로들 하고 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만 얼마만큼 영향을 미치고 있고, 뭐 당일 두 선수의 첫 경기에 시작돼서 probe의 나눠짐 그리고 이제 경기 운영들을 보면 알 수 있겠죠.
직감으로, 예, 알아냈을 것 같거든요. 예.
뭐 역시 계속 드리는 말씀인데 첫 번째 세트가 가장 중요할 것 같죠.
네, 아무래도 뭐, 일, 오 경기는 전장이 같기 때문에, 예, 그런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 예, 또 어느 부분에, 예, 포인트를 맞추고, 포인트를 두고 그날 경기를 준비해 왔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예.
예, 그, 송병구 선수가 얘기하기를, 그, 팔 강전, 사 강전 준비할 때, 일 경기보다는 이, 삼, 사 경기에 좀 비중을 많이 뒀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예.
예, 결국 그 덕분에 또 이제 결승까지 올라오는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서, 예, 뭐 그날 또 김택용 선수나 송병구 선수 모두 좀 얘기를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자세한 이 뭐 순서대로 말씀드리자면 일 세트가 곰티비 로키, 이 세트가 데스페라도, 삼 세트가 파이썬, 사 세트가 몬티홀, 다시 곰티비 로키 들어가는데 김택용 선수는 몬티홀을 뺐고 송병구 선수는 데스페라도를 뺐습니다.
예.
몬티홀, 아, 데스페라도, 송병구 선수가 뺀 데스페라도는 이 세트에 있고 김택용 선수가 뺀 몬티홀은 사 세트에 있단 말이에요.
오, 송병구 선수 멀티를 먼저 선택했습니다.
이 자세한 이 내용은 뭐 당일날 두 분의 해설을 또 분석을 들어보겠습니다만 일단 이런 순서로 경기가 펼쳐집니다.
예. 그렇죠. 음, 송병구가 싫어, 송병구 선수가 싫어하던 맵이 두 번째 세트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첫 번째 경기를 만약에 김택용 선수가
그리고
예, 예, 리버가
잡아낸다면은 두 번째 경기도 잡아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세트 파이썬에서 경기를 마무리 지을 가능성도 있게 되는 거예요.
옵저버가 어딘가요? 그럼 얘기가 되겠죠?
반대로 이제 삼 대 영을 꿈꾸고 있는 김택용 선수는 일, 이, 삼 세트, 특히나 이제 첫 번째 세트는 이겼으나 두 번째 세트에서 패배하게 되면은 몬티홀까지도 넘어가기 때문에 그때부터 급격하게 좀 불리해질 수 있는 그런 양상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순, 좀, 어, 갑자기 드네요.
예. 안 하고 게이트웨이도 신경 나중에 리버를 간다 하더라도 지금 타이밍에서는 병력을 많이 줄이면서 막겠다.
예.
그래서 여덟 시 지역도 지키겠다라는 생각이고요.
그리고 뭐 송병구, 김택용 딱 한 번만 붙었고 그 경기가 지금 뭐 지금 보이고 있는데 이 경기는 사실 그 송병구 선수가 승리했거든요.
달리고 있는 가운데 예.
근데 두 선수의 스타일이 어느 정도 잘 드러났습니다.
네.
예.
예. 이후, 예, 지금부터 포인트예요.
빨리 들어가고 있는 송병구 선수인데요. 거기에 맞추기
예.
예, 이후의 움직임이 확실히 송병구답고 김택용답구나
위해서 김택용 두 배, 이분의 일 정도까지 <laughs> 괜찮습니다.
예.
라는 생각이 듭니다.
김택용 선수가 예측할 수 있는 가장 먼저 멀티를 할 만한 곳이 다섯 시 아니겠습니까?
육 게이트 먼저 확보를 한 게 지금 송병구 선수고, 예.
그렇죠. 예.
예, 그런 것에 대한 혈을 수도 있고요.
게이트웨이 쭉 확보를 한 다음에 지금 저, 이, 한 여덟 시 쪽에도 확장을 지금 시도를
좋아요.
예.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 확장을 뭐, 어, 먼저 시도를 하고 육 게이트를 확보를 하면은 확장이 돌아감과 동시에 폭발적인 물량도, 에, 뽐낼 수가 있기 때문에, 에, 상대방은 일단 상대방이 지금
안 그러면은 지금 뭐, 어, 게이트 숫자, 멀티 숫자가 김택용 선수가 그 반발적으로 앞서갔던 김택용 숫자입니다.
이제 쪽에서 한 번에 밀어버리는 플레이를 자주 보는 것 같습니다.
어, 송병구 선수가 확장도 빠르고 게이트웨이도 많아서 달려들 수밖에는 없어요.
박영민 선수는 멀티도 안 하고 그냥 쓰리 게이트도 리버까지 해가지고 뚫어버립니다.
이런 틀 안으로 끌어들이는데 지금 성공하고 있는 분위기란 말입니다. 김택용은 찔러야 돼요.
컨트롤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 컨트롤 놓치면 안 돼요.
찔러서 쓰러뜨려야지. 예, 찔러서 지금은 또, 어, 상대방을 좀 쓰러뜨려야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공격을 가게 되거든요.
예.
자, 예.
그것이, 그, 예, 그러다가 패배한
야!
여기서 결정적!
아, 네, 끌어들였기 때문에 이런 공격이 나오는 겁니다.
그렇죠. 예. 유도한, 유도한 거예요.
네.
예. 공격이 올, 공격을 올 수밖에 없게끔.
그 고개를 쓱 내밀고 있을 때 한 대 치니까 휘청하는 거죠.
네, 마음이 급할 수밖에는 없었죠. 상대방이 지금 게이트웨이도 여섯 개이고, 그 다음에 이쪽 확장기지도 먼저 시도를 했는데, 에, 자신이 지금 공격하지 않으면은 불리해진다라는 사실을 김택용 선수가 알아서 어쨌든 공격을 가려고 했는데, 셔틀이 앞서 있다가 미리 기다리고 있던 송병구 선수에게 그냥 정타를 한 방 빵 맞아버렸습니다.
그렇죠.
네.
네.
치명적인 실수였고, 예.
물음표예요.
환상적인 공격이었습니다.
얼마나 잘 사용하느냐, 얼마나 잘
네.
예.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이가 될 수도 있고 영 점
네.
김택용 선수 입장에서는 참, 예, 돌이키기 싫은,
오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유닛인데,
빵이요, 하얘 빵!
예, 그런 장면이 아닌가 싶고, 송병구 선수는 한 방에 그냥 김택용을 케이오까지는 아니더라도, 예, 진짜 휘청하게 만든 그런 펀치였죠.
아무것도 못하고 zealot이 바로
네, 지금 딱 그로기 상태죠.
예.
말씀해 주신 그대로 확장 하나 더 돌아가죠.
그렇죠.
게이트웨이 숫자 많죠. 리버 잡았죠. 부족한 게 없지 않습니까?
보통 이종 격투기 같은 경기를 보더라도 들어가는 순간에 뭐 턱이나 이렇게 관자놀이 부분을 맞고는 휘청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예, 그게 이제 크로스 카운터죠. 확실히 이제 상대방에게 강한 공격을 서두르기 위해서, 야, 바로 zealot 또 딱 준비되면서, 이게 지금 불리한 위치에서 싸운 게 맞거든요.
예.
한쪽은 위가 언덕이었고 아래였는데 그동안에 준비된 물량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로기 상태인, 여기에 만약에 그 위치에서 리버가 아까 살아있었다고 생각을 해보시면은 발업된 zealot이 소용이 없어지기 때문에 김택용 선수가 이렇게까지 허무하게 밀려버리지는 않았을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 장면의 승패가 갈린 것은 한순간, 결정적인 한 장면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그렇다면은 그런 것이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 또, 어, 이 두 선수 경기를 봤을 때는 아마 분명히 그 당일도 굉장히 팽팽한 경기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샌드위치도 예. 그렇죠. 빵의 크기가 어느 정도
네.
또 팽팽한 만큼 이렇게 한 합에, 예, 단 일 합에 경기 승패가 갈릴 수도 있고,
맞아야죠. 안에 있는 내용물이 저렇게 많은데 어떻게 샌드위치.
음.
그렇죠.
예, 또 여러 가지 변수가 있다고 봐요. 두 선수의 스타일이 이거 뭐 프로토스라고 뭐 비슷하고 뭐 이런 게 아니거든요.
예.
완전히 다른 두 스타일을, 예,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예, 그런 말씀을 드리게 되네요.
야, 그건 또 김택용 선수 이렇게 고생하는 것도 참 보기 드문 장면인데 상당히 고생을 하는 모습입니다.
네. 예, 상대방에게 그 셔틀 딱 잡히는 그 순간에, 아, 셔틀이 이제 막 두들겨 맞는 순간에, 아, 당했다라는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쪽으로 내가 지금 공격 가는 게 아닌데, 라는, 아니었는데, 라는 그런 생각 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리버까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막 들이받지 말고요. 예, 이제는 이제는 이후의 병력을
송병구 선수 어떤 틀 안으로, 자신의 그 틀 안으로 끌어들였을 때는
좋을 것 같아요.
예.
뭐 당할 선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끝! 아, zealot은 안 가, 안 가는 게 좋습니다.
운영 면에서 워낙 빈틈이 없으니까 말이죠.
zealot은 안 가는 게, zealot은, zealot은
병력 구성도 완벽합니다. 상대방이 지금 어 그러니까 빠른 병력 충원을 위해서 dragoon은 계속 살려놓은 상태에서 zealot만 찍어서 어, dragoon이 다 잡힌 순간에 zealot이 또 이런 식으로 이득을 봐주고 있고,
박주호 선수인 것 같아요.
예, 꾸준하게.
이러는 동안에 다시 한번 또 병력 출발하고, 예,
계속 올라가요.
피니시입니다. 지금 송병구 선수가.
아, 아까 앞선 박, 아, 이거 다
그리고, 예,
네.
켜쳤까지.
오히려 상대방의 주특기를 역이용하는 듯한.
병력 구성이 진짜 완벽해요.
아, 예.
dragoon 숫자가 한번, 그러니까 상대방이 일단 dragoon을 많이 잃었기 때문에 dragoon을 보충하려고 하는 그 순간에 일단 발업된 zealot으로 쭉 달려들어서 계속해서 카운터 펀치를 먹이고, 그러는 동안에 dark templar 두 개가 섞여 있습니다. 이러면은 저 zealot 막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dark templar를 어떻게 지금 다 신경을 쓰란 말입니까?
그렇죠.
전체적으로 좀 에, 송병구 선수는 확실히 좀 계산적인 플레이, 그리고
것 같습니다.
그 와중에
어, 좀 이득을 보기 시작을 했을 때 절대 놓치지 않는 그런 강력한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경기 결점이 진짜 무결점의 총사령관 다운 경기네요.
네.
예, 참 전체적으로 봤을 때 흠잡을 데가 없는 그런 경기 운영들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예.
네.
송병구 선수가. 뭐 이번 경기에서는 김택용 선수의 치명적인 실수가 좀 두드러져 보이는 그런 감도 없진 않습니다만 또 송병 그 김택용 선수 그런 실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선전하고 있죠.
그렇죠.
예.
예, 이런 부분 또 결승전 때 예, 이런 경기 흐름이 나오지 말라는 법이 없거든요.
예.
예.
좀 뭔가 난전 상황에서의 그 상대방의 공격을 막아내는 능력 이런 것들은 송병구 선수보다는 김택용 선수가 더 좋은 생각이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좀 안정적인 상태에서 상대방의 찌르기가 온다라는 사실이 확정돼 있고 또 그것을 막는 그런 아주 유연한 경기 운영은 송병구 선수가 좋은데 정신없이 막 치고받는 상황에서 순간적으로 아, 발휘되는 어떤 그 어, 수비상의 센스 이런 것들은 김택용 선수가 좀 앞서요.
그렇죠.
그렇죠.
물고 물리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뭐 비슷한 게 두 선수의 스타일상 비슷한 부분은 별로 없는 것 같네요.
예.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예.
예.
그 공 아까 전에 셔틀만 안 잡혔으면 모르는 거죠.
예.
정말.
그렇죠.
이게 진짜 쓰러지면서 날리는 비수예요.
네.
예.
그렇죠, 예.
지금은 분명히 그 경기 흐름이 그 송병구 선수에게 많이 좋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아, 그래도 힘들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진짜 쓰러지면서도 상대방에게 역공을 가할 줄 압니다.
야, 아유.
네.
그래서 이 세 번째 컨셉을 잡은 것이 현 시대 최고의 프로토스고 김택용과 송병구의 알 수 없는 승부.
예. 야, 그래도 김택용 선수 뭐 하나하는 걸 증명이라도 하듯이 네, 조금 더
네.
알, 그러니까 뭐 두 분께서도 스코어 예측을 정말 모르겠다.
나아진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는 한데
그전에는 뭐 인터뷰를 하면 뭐 삼 대 이, 삼 대 일 정도로 예측하셨습니다만 모르겠다.
힘듭니다. 정말 힘듭니다.
음.
예, 그동안 또 두 선수가 많이 맞붙은 것도 아니고, 예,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에 있어서는
예.
열한 시가
웬만해서는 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두, 두 선수 모두 공히 보여줬었기 때문에, 예, 스코어 예측이 쉽지가,
열한 시가 펑펑 돌아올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열한 시는 아직 완성도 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김택용 선수가 리버, 지금
쉽지가 않네요. <laughs> 예, 아무리 떠올려봐도 이 숫자가 맞을 것 같다 그런 게 없습니다.
예.
예, 예,
네.
팽팽하게 갈 수도 있을 것이고 어떻게 보면 삼 대 영으로 딱 끝날 수도 있을 것이고.
김택용 선수
그렇죠, 예.
그렇다는 얘기는 이 다크가 진짜 어떤
김택용 스코어
음.
네.
만들어질 수도 있는 거고, 김택용 스코어로 송병구가 김택용을 제압해버릴 수도 있는
그렇죠.
이 지역에 캐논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거고, 모르겠습니다.
네.
현재 이 캐논이 있고요.
예.
이제 한 번의 선방에 이은, 그리고 이제 상대방의 공격이 채 끝나기도 전에 들어갔던 그, 아, 셔틀 리버가, 아, 또 probe를 많이 잡아주는 이런 성과를 거둬서, 어, 또 김택용 선수의
예, 뭐 많긴 많은데 예. 테크가 저는 제 예상보다는 좀 빨리 올라갔습니다. 물론 이 지역에 대한 전투는 또 사이언 스톰을 활용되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하게 이끌 것 같긴 합니다만, 아, 예,
컬러가 또 다시 한번 드러났었죠?
네.
다크가 또
하지만 송병구 선수의 컬러도 잘 드러나고 있죠.
일단은 templar가 없었더라면 한번 싸워볼 만한데
네, 병력 조합 보십시오.
네.
뭐, 빈틈이 없습니다.
예.
리버가 많아도 리버가 없어도 예, templar가 있기 때문에 도망가 잡았네요.
아이고, 아, 저 김택용 선수가 에, 끝까지 그 품에 품은 비수를 뭐 끝까지 던지고 마지막까지 다 상대방의 공격을 하면서
뭘 해도 뭘 해도 되네요 지금. 자, 다시 한번 강하게 푸시 들어옵니다. 송병구 선수가 김택용 선수를 상대로 강하게
활로 쳐다보는 모습입니다.
야, 전술 보세요.
푸시.
예. 김택용 선수 이런 어려운 와중에서도 전술 같은 것은 굉장히 꼼꼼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죠.
네.
살려내려고 뭐, 예, 운영하는 것 그런 모습들.
너무 많이 나.
결국에는 하지만은 예, 어, 첫 번째 그 한번 카운터 블로우가 어, 이 경기를 상대 전적을 송병구 선수에게 좀 일단은 한 경기를 치러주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데스페라도 경기를 저희가 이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그때도 드린 말씀인데, 송병구 선수의 가장 큰 장점, 요만큼의 장점, 어, 요만큼의 좀 그 승기가 있다면은 그것을 붙들었을 때 절대 놓치지 않는다라는 거.
네.
그래서 뭐 요만큼의 승, 어, 승기는 뭐 사실 아니었습니다. 그 타이밍에 확장도 밀리고 있었고, 그 다음에 상대방에게 공격을 가야 되는 그런 급박한 상황에서 셔틀을, 아, 셔틀과 리버를 동시에 잃었다라는 것은 큰 사고이겠지만, 그 이후에도 이제 송병구 선수, 김택용 선수를 시종일관, 아, 밀어붙이면서 김택용 선수가 자랑하는 진짜 아픈 곳 찌르기 이런 것들이 안 들어오게끔 계속해서 밀어붙이는 이런, 에, 경기 운영과, 그 다음에, 에, 꾸준하게 병력을 조합해서 상대방을 밀어붙이는, 어, 뭐 이런 그 송병구 선수의 아주 그 특징적인 면이 잘 드러난 경기였다고 봅니다.
네. 뭐 김동진에서는 압축해서 뭐 한 말씀 하실 말씀은 없으신지요?
예, 일단 모르겠습니다. 네, 송병구 선수와 김택용 선수의 결승전은 이 전까지는 사실 결승 때 어느 정도 예측은 가능했어요.
<laughs> 예. 예.
물론 그 예측이 맞을 때도 있었고 틀릴 때도 있었지만 뭐 지난 바로 지난 시즌 결승은 마재윤 선수의 삼 대 일 정도의 완승을 예상을 했었고, 물론 <laughs> 결과는 완전히 달라졌지만요.
완전히.
예, 뭐 그 전 시즌도 그랬고 언제나 어느 정도는 예측이 가능했던데 반해서 이번 시즌은 송병구 선수와 김택용 선수의 페이스가 이천칠 시즌 페이스가 워낙에 좋고, 그리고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 오늘 보여드린 경기를 보신 분들이라면 다 아시겠지만 어, 기본적인 경기 운영 능력이나 상황 판단 이런 것들도 최고조에 달해 있고, 두 선수의 상대 전적도 한 경기밖에 없고, 그래서 예측이 불가능하니 직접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네, 그 e스포츠의 또한 역사가 써내려갈 그 순간, 그리고 바로 또 MSL 역사가 또 새롭게 쓰여져, 쓰여져 나갈 그 순간 여러분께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택용 선수, 송병구 선수 바로 이틀 후입니다. 칠월 십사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어린이대공원, 서울 어린이대공원 도마도홀에서 김택용 선수가 챔피언에 등극했던 그 자리에서 이제 다시 한번 일 차 방어전을 갖게 됩니다. 그 현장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어, 방금 소개해드린 윤아가 또 초대 가수로 나와서 여러분께, 어, 좋은 무대를 선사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저희는, 어, 그때, 어, 네, 이틀 후에 더, 어, 성실한 모습으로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리고요. 오늘, 어, 미리 보는 결승전 여기서 마무리 지을까 합니다. 어, 그날 함께할 유나의 뮤직비디오와 함께하면서 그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틀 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한 시간마다 보고 싶다고 감정 없이 말하지 마라. 흔하게 널린 연애 지식은 통하지 않아. 백 번을 넘게 사랑한다고 감동 없이 말하지 마라. 잘 잡혀가던 분위기마저 깨버리잖아. 여자는 생각보다 단순하지 않아. 행복하게 만드는 방법도 조금씩은 달라. 하루에 네 번 사랑을 말하고 여덟 번 웃고 여섯 번의 키스를 해줘. 날 열어주는 단 하나뿐인 비밀번호야. 누구도 알 수 없게 너만이 나를 가질 수 있도록. You are my secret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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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아무 데서나 나타나서.
마. 항상 놀라지만은 않아. 화장기 없는 얼굴 보이면 화도 나는 걸. 남자는 여자만큼 섬세하지 않아. 하고 싶은 대로만 한다면 다 된다고 믿어. 하루에 네 번 사랑을 말하고 여덟 번 웃고 여섯 번의 키스를 해줘. 날 열어주는 단 하나뿐인 비밀번호야. 누구도 알 수 없게 너만이 나를 가질 수 있도록. You are my secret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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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어렵다고 포기하지 말았어. 너 하나만 원하는 날 알아줘. 바람둥이 같은 남자들에게 여자들은 늘 속고 마는 걸. 나를 태우고 달랠 줄 아는 네가 되길 바래. 하루에 네 번 사랑을 말하고 여덟 번 웃고 여섯 번의 키스를 해줘. 날 열어주는 단 하나뿐인 비밀번호야. 누구도 알 수 없게 너만이 나를 가질 수 있도록. You are my secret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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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